n 이때까지도 기모여서 겨울 내내 따뜻하게 입히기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디링도 이렇게 있고 예약으로 주문주셨던 고객님들은 이제 다 상품 빼놨고 이제 매장에 지피할 상품들만 지피하면 됩니다. 그래도 기본인데 판매가 돼서 지금 재입고 되는 상품들이거고요 기본이라서 아무데나 받쳐입기 괜찮아가지고 그런지 매장에서 반응이 좀 괜찮아요. 이 집게, 원단도 괜찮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진짜 좋아하는 집이에요. 귀엽지 않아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앞에서. 꾸준히 인기가 있는 상품들은 여러 번 재입고가 됩니다.